오늘은 루나 스노우 가이드 영상입니다. 근데 시점이 왜 이러냐고요? 엉덩이. 중요한 점은 단순히 루나에 대한 내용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힐러의 기본기를 다뤄볼 겁니다. 아직도 힐러에 대한 기본기가 없는 분들이 좀 많아서 현재 해외 마블 프로분의 영상과 다이아 정도 되는 유저의 리플을 가져와서 뭐가 다른지도 볼 거예요. 늘 하던 것처럼 기본 스킬셋부터 봅시다. 평타, 좌클릭, 이렇게 얼음 탄환을 3개를 날리는데 힐도 되면서 딜도 되는 평타고요. hitscan 판정이라서 에임캐예요. 그리고 패시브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앞으로 전진을 하다 보면은 스케이팅 상태가 돼요. 이때 이제 이렇게 이속이 빨라지고 점프력이 높아집니다. 우클릭은 얼음 투사체 CC기입니다. 이렇게 얼음을 날리는데 맞추면은 상대방이 얼어요. 그리고 보호막 50을 얻습니다. 루나의 유일한 생존 스킬이라서 좀 신중하게 써야 되는 스킬이에요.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상대방 조합을 보고 나를 괴롭힐 수 있는 캐릭이 많으면 우클릭을 좀 킵해뒀다가 중요할 때 생존기로 써야 되고, 딱히 나를 물러오는 캐릭터 없이 뭐 원딜밖에 없다 그러면은 공격적으로 상대방 탱커나 뭐 다른 애들한테 이렇게 쓰셔도 좋습니다. 이 스킬은 팀원한테 쓰는 타겟팅 스킬인데 머리 위에 이제 이렇게 뭐가 달리죠? 요걸 이렇게 달아둔 상태에서 힐을 하면은 얘도 이렇게 힐이 되는 구조입니다. 35%인가 그럴 거예요. 이 플레이크가 붙은 애한테 직접 힐을 주면은 기존 힐량하고 이제 추가 힐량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포킬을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보통은 이 스킬은 날파리 딜러나 서브딜, 뭐 사일로 뭐 이런 애들한테 달아주시는 게 좋고, 이제 앞라인이 힐을 주고 있는데도 피가 많이 안 찬다, 죽을 것 같다 싶을 때는 탱커한테 잠깐 달아서 이렇게 힐을 하다가 피관리가 되면은 다시 또 딜러한테 주시는 방식으로 굴리시면 되고, 궁킨 딜러, 궁을 킨 딜러한테 이렇게 바로 달아서 궁 킨 사람 위주로 케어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좀 바쁘게 굴려야 돼요. 아무한테나 이렇게 찍 이렇게 달아두고 그리고 탱커 힐만 하는 사람이 많아요. 이 스킬은 상황에 맞게 바쁘게 굴려야 하는 스킬입니다. 찔린다 싶으면 거수하세요. 자, shift는 키는 순간 살짝 이제 자일이 되면서 평타가 이렇게 박수 짝짝으로 바뀌는데 관통 힐 딜이 되는 구조예요. 관통이 되고 저 뒤에까지 딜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걸 언제 쓰냐? 제가 주로 쓰는 타이밍은 3개 정도 되는데 평타로 힐을 주다가 장전할 때 shift로 이어서 힐을 주는 거예요. 그럼 shift가 끝날 때쯤에 총알이 다시 차있기 때문에 유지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명이 피관리가 안 될 때 이렇게 많이 쓰고요. 그리고 상대 매그가 궁켰을 때 궁극기는 12초 동안 거의 무적이라 볼 수 있는 수비 궁극기인데, 파란 장판일 때는 초당 250heal, 보라 장판일 때는 데미지 증가 40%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궁 키시고 우리 팀 피가 좀 많다, 그럼 공buff 살짝 켜줬다가 좀 단다, 다시 Q 써주고 이렇게 섞어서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팀에 네이머나 피닉스가 있으면 얘네 궁에 맞춰서 공buff를 넣어주시는 것도 좋아요. 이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루나 기본 스킬 세트은 좀 다 본 것 같고 힐러의 기본기에 대해서 말을 해볼 건데, 첫 번째는 거리 조절입니다. 이건 첫 번째 레슨, 거리 조절하기. tier가 낮아질수록 뚜렷하게 보이는 특징이 거리 조절을 안 한다는 건데, 무리하는 애 살리려다가 몸이 앞으로 쏠려서 죽거나 힐이 잘 안 맞는다고 이렇게 가까이 가다가 어그로 먹어서 죽거나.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현재 외국의 사이페라는 프로 힐러분의 리플과 다이아 유저의 리플을 가져와서 차이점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본인이 어그로 먹지 않는 선에서 거리를 두고 안정적으로 힐을 주고 있죠. 여기서 또 디테일이 하나 나오는데, 제 에임 무빙 가이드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본인이 어그로 먹고 있지 않은 상황일 때는 쓸모없는 무빙을 없애라. 지금 이분은 쓸모없는 무빙을 없앴죠. 이제 다이아 유저를 보겠습니다. 닥스가 멱살 잡혀서 죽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몸이 앞으로 쏠리죠. 이런 식으로 몸이 쏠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 멀리서 힐을 줘도 되는데 굳이 앞으로 나갈 필요가 없어요. 본인이 어그로가 없는 상황인데도 무빙을 해서 엠마를 못 맞췄죠. 여기에서도 탱커와의 거리가 지나치게 가까워서 닥스가 터지니까 바로 죽죠. 이렇게 좀 적절한 거리 조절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밀고 땡기기. 이것도 안 지켜지는 분들이 좀 많은데, 우리 팀 탱커가 푸시할 때 힐러도 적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같이 푸시를 해줘야 돼요. 반대로 빠질 때는 거리를 유지하면서 빠지고, 탱커가 앞으로 땡긴다 싶으면은 거리 유지하면서 따라가세요. 탱커가 빠진다 싶으면은 똑같이 빠져주시면 되고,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세 번째, 벽 좀 끼세요. 벽만 껴도 생존 확률이 좀 올라가요. 항상 주변에 뭐 hiding할 엄폐물 근처에 포지션을 잡으세요. 네 번째, 힐도필. 페어 힐러의 위치를 인지해 놓으세요. 그래야 힐도필 하기가 좀 편해요. 혼자 살겠다고 도망 좀 가지 마세요. 여기까지 중요한 것만 좀 말씀드렸는데, 본인의 리플을 보면서 제가 알려드린 것들이 지켜지고 있는지 위주로 보시면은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언제든지 남겨주셔도 됩니다. 이상입니다.